아베의 건강 이상설이 일본 정계에서 화두입니다. 지난 17일 아베는 도쿄의 게이오 병원에서 예정에도 없던 건강검진을 7시간이나 받으면서 건강 이상설의 화두에 불을 붙였습니다. 건강검진 후 다시 업무에 복귀하는 모습을 보이며 건강 이상설을 일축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건강 이상설, 각혈설, 조기 사임설 등 아베의 건강에 의한 거취 문제가 계속적으로 불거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아베가 원폭투하 위령 행사의 모습을 나타내기 전 약 한 달 반 동안 공식 석상에 모습을 보이지 않은 이례적인 모습을 보인 것도 아베의 건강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지난달 아베가 집무실에서 각혈을 했었다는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관방장관은 이에 대해 부정하였지만 일본 정계에서는 이를 사실로 받아들이는 견해가 더 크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또한 해당 언론은 자민당 각료들의 말을 빌어 아베가 이번에 암검사도 받았으며 궤양성 대장염을 억제하는 GCAP라는 치료를 몇 시간 동안 하였다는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이에 일본의 야당에서는 아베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거라면 총리를 교체해야 한다며 건강 상태를 제대로 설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 대우를 바라지 마라. 아베가 7시간 동안 검사했다는 것은 꽤나 건강면에 문제가 있다는 것 아닌가? 각혈설도 있고 어딘가 나쁘면 치료에 전념하는 게 좋을 것이다. 총리로서 직무를 마칠 수 없는 것이라면 사임이라는 선택은 부득이한 것이다. 누가 총리여도 컨디션 불량이 있다면 즉시 물러나야 한다. 사정에 따라 다음 바통을 건네는 것도 리더십의 하나라고 생각한다. 전염병 사태에도 임시국회를 소집하지 않는다. 기자회견을 하지 않는다. 일련의 행사에서도 대본만 읽을 뿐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주장한다고 해도 국민은 납득하기 어렵다. 건강상의 문제라고 한다면 지금 총리를 사임하여야 한다. 건강에 문제가 없다고 말한다면 아베는 분명히 의지가 없거나 능력이 없는 것이다. 이것은 질병보다 더 나쁘다. 이처럼 아베의 건강 이상설에 일본 여론도 아베의 사퇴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룹니다. 이에 최근 아베의 조기 사임설이 흘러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언론에 비치는 아베의 행동은 사퇴를 하지 않으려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아베가 조기 사임하고 일본에 다른 총리가 선임된다고 해도 우리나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일본의 다음 총리로는 아베와 같은 극우 강경파가 아닌 합리적인 총리가 선임되어 경색된 한일 관계를 잘 풀어나갈 수 있게 되길 기원합니다.